그러니까 우리가 몸을 폼 롤러 하잖아요.
음. 음, 맞아.
근육을 좀 스트레칭을 하잖아요.
맞아. 어.
그것처럼 혀도 이게 노래를 부를 때 혀도 이게 예, 막 근데 좀 꼴보기 싫을 수도 있는데 <laughs> 이게 이렇게 껴.
아, 아, 좀 늘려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직업인으로서 또 우리가. 아, 그렇게, 어.
근데 이것도 아니고 밑에다 밑에다 껴요.
밑에다가.
근데 처음엔 안 돼. 이렇게 해서 음, 음.
아니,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
아, 원래처럼 소리가 안 나나.
약간 되게 아름다운 요괴 같은.
아니야, 너무 어울려.
이게 안 돼.
아유, 야.
자, 김준수 조공 수혜자입니다. 정선아 씨가 김준수 덕에 십일 년 만에 라스에 나오게 되셨어요.
네, 저 십일 년 만인데 예, 그때의 그 기억이 생생해요.
그러니까.
그, 맞아요.
그 결혼 전 아니에요.
그리고 그때 긴장이 많이 돼서 그래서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언제쯤 또 나오나 했는데 안 불러주시더라고요.
어.
어. 근데 또 우리 준수 대표님 때문에 덕분에 이렇게 또 단짝으로 같이 나올 수 있어서.
어. 어. 원래 저기 그 업으로 따지면 여자 김호영이라고 해가지고, 아, 어, 텐션이 정말 높고, 아, 그럼.
아, 텐션.
그 정도예요?
아, 나 그래서 저기 옛날에 내가 그때 그 기억나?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십이 년 전에 해서 저 있잖아요. 피부관리샵이 오픈했어요. 이래서 내가 그거 기억나.
태닝샵이요.
아, 태닝샵이었어.
태닝샵. 네, 태닝샵.
어.
네. 태닝을 되게 좋아해서 항상 삼백육십오 일 태닝을 했었어요.
네.
어, 아, 요거 아이템이 점점 늘어나면 괜찮겠다 해서
어. 태닝샵 바로 접고.
네, 바로 접었어요. 바로 접고 지금 하얀 거 보이시죠?
왜 접은 거야? 왜 접었어?
너무 하얗시네.
어.
그때는 거의 태닝을 제가
그때 왜 접었어?
햇빛을 못 본 거.
좋아해서
어.
중독이었잖아요.
거의 뭐 하루에 한 번씩 했어요.
어, 태닝 중독.
이렇게 하얀데 그래서 돈이 아깝다 싶어서 제가 제 걸 차렸는데 이제 그냥 이제 하얀 게 더 그 참해 보이고 나이가 드니까 어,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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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네.
아, 오늘 저기 우리 저 정선아 씨가 오늘 결국은 김준수가 내 덕을 볼 것이다라고 했다고 하는데 무슨 얘기예요? 뭐 좀 이게 터트릴 게 좀 있나?
아니, 저희 또 저희 대표님이시기도 하고 저희는 원래 또 공연으로 만났지만 진짜 동료에서 친구에서 이렇게 대표님과 배우 사이가 됐는데 준수 대표님이 재미가 없어요.
어. 맞아요. 음.
이제 보통 이렇게 같이 있으면 아재 개그 참 좋아하시고 재미가 없어서 이번에 또 남매 케미로 제가 조금 이렇게 긁,
아,
아, 예.
긁어서 좀 재밌는 것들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좀 많은 것들을.
아, 그래요? 어. 아.
사석에서 아재 개그를 즐겨요.
네, 너무 재미없어요. 하나 뭐 항상 남들이 다 재미없어요.
제가 이제 사실 낯을 좀 가리는 편이고 그리고 정말 저의 이제 친한 사람들
아, 많이 가리지.
어.
사이에서는 거의 개그맨이거든요.
아, 진짜로요?
네, 정말 진짜.
어떤 개그맨인 거예요?
그래요?
어떤 개그맨? 아니, 그렇게 개그를 했는데 기억나는 게 없어?
다양해서.
아니, 기억이 사실 안 나요. 재미가 하나도 없었어요, 저는.
재미가 하나도 없었다고?
저는 근데 재미가 없어요.
그래?
근데 자기 혼자 얘기하고 으하하하 이러고 웃어요.
어.
준수의 그 트레이드마크 으카카카.
아, 으캬캬캬카.
어, 그래?
만족했나 보네, 본인이.
아니!
아, 그렇게 웃어놓고 이게 그렇게 입이 귀에 걸리게
내가 뭘.
그래서
웃어놓고.
제가요? 저는 근데 준수 대표를 놀리는 게 너무 재밌어요.
아,
약간 네, 타격감이 한 번 때리면은 팍 다 맞으니까 그게 너무
아.
음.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라스에서 사실 제가 아주 많이 던져보려고 이렇게 딱 던져보려고.
음. 음. 아, 그래. 음.
아, 듣기로는 오늘 정선아 씨가 일정이 안 될 수도 있었다고.
네. 저녁에 공연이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어- 업이 공연이기 때문에 공연 전에는 인터뷰나 뭐 다른 거를 하면 에너지가 조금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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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딸리잖아요.
맞아, 맞아.
그런데 이제 또 준짱이랑 같이 나간다 그래서 하겠다.
음. 아, 진짜.
오늘도 있고 저는 내일도 있거든요.
어.
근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있잖아.
예.
평상시 그 말만 줄여도 보면 충분히 컨디션 유지할 수 있어. 나 아는데 왜 그래?
정확하시다. 정확하시다.
어, 내가 지난번에도 우리 저 동사모 나왔는데 그냥 게스트로 나왔는데 그냥 브이씨알 보는 건데 그때도 그냥 오만 얘기 다 하고 앉았더라고. 가가지고 야, 뭐야. 내가 그랬거든.
늘 열심히 터시는 분.
여전하구나. 어, 여전해.
어, 에너지는 또 죽지 않았습니다.
어.
자, 자타공인 top tier 뮤지컬 배우입니다. 정선아 씨가 투철한 직업 정신을 보여줬던 작품이 있다랍니다.
어, 어, 제가 시카고 할 때 All That Jazz로 방송국 분들이랑 같이 해서 조회수가 진짜 엄청 많이 나왔어요.
응. 아, 아, 그거?
네, 그러니까 근데 사실 그렇게 저희가 기대를 하고 했던 게 아니거든요.
음.
저는 저 매니저랑 의상도 제가 들고 갔거든요. 그냥 시카고 의상을. 생각보다 연습...
잘해요?
아니, 연습을 안 하고 오신 거예요. 제가 느꼈을 때 오합지졸이 사실 따로 없었어요.
어,
이게 곁눈질로 보이잖아요.
아,
어.
근데 본인들은 진지한 거야. 되게 열심히 진지한 거야.
어.
이대로 나가도 되는 건가? 아무리 유튜브인데.
음. 음.
아, 너무 웃겨 이거.
And all that jazz. Come on, babe, 다 함께 즐겨봐. And all that jazz. 무릎을 세우고 스타킹 벗고서 And all that jazz.
우리는 보면서 어떻게 이걸 웃질 않지?
나는 근데 놀랬어. 왜냐면 원래는 남자분들이랑 다 멋있게 이렇게 춤을 춰줘야 되는데 배를 이렇게 까시고 막 아무렇지 않게.
신기했거든요. 음.
근데 이게 근데 그 감성이
그게 이제 그 감성인 거지.
아,
그게 또 포인트였던 거죠.
음, 그러니까.
네.
음, 그러네. 어. 정선아 씨가 요즘 뭐 저기 아, 부자인 척 한다고 뭐 등골이 빠진다는 얘기가 뭐야?
아, 지금 물랑루즈라는 공연을 하는데 공연에서 제 역할이 프랑스의 물랑루즈에서 공연을 하는 당대 최고의 디바, 막
아, 아, 아. 아, 아, 디바.
어, 어.
다이아몬드 막 이런 이제 칭송을 받는 여자.
항상 디바를 꿈꾸잖아요.
<laughs> 네, 사틴이라 무대 이제 의상이 열여섯 벌인데 삼억이에요.
<laughs> 음.
제 옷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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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험 들었겠네.
어.
어.
네, 어, 그랬을 거예요. 근데
금액이
우와, 진짜?
이게 이제 스와로브스키가 너무 많이 박혀 있는 거예요.
어.
모든 옷에
어.
어,
객석에서 반짝반짝 하잖아요.
어.
어.
근데 이제 그거를 이걸 하다 보면은 막 떨어지잖아요.
그렇지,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그 선생님이 얘기하더라고요. 이게 떨어지면은 다 모아서 자기를 갖다 달라.
안 되지. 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어 이거 아까워 이게 오천 원, 천, 만 원 이러면서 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렇게 의상 선생님을 드리거든요.
아, 어. 아, 아하.
그러니까 뭔가 무대 위에서는 그냥 이제 되게 부자 역할인데 이제 그 무대 뒤에서는 다 그거 주우러 다니고 화장실까지 그 바닥까지 다 쓸고 그런 그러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연습할 때마다, 어, 연습할 때마다. 아하, 아유, 야.
예.
삼억이야, 의상이?
예.
진짜 빛나긴 하더라고요.
반짝반짝 보러 오셨으니까.
맞아.
아, 근데 뭐 워낙 정선아 씨가 노래 정말 잘합니다.
맞아.
응.
아, 정말 아, top tier예요.
예, 자, 그래서 우리 정선아 씨의 노래 좀, 좀 저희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예, 아, 야.
기억 속의 불꽃처럼 밤하늘을 가득 채워 어서 불타올라 넌 수천 개의 별처럼 아름답고 놀라워. 널 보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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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저 끝까지 날아가. 수천 개의 별처럼 또 찬란히 빛나는 걸. 널 보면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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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향한 함성 소리 들려와. 마른 한숨에 부서질 듯해 낡은 꿈들과 종이로 지은 집.
정선아 씨, 정선아 씨 정말,
이야, 너무 멋있다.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로.
자, 김준수 씨가 정선아 씨를 처음 봤을 때 바짝 쫄았다고요?
제 첫 작품이었던 모차르트라는 뮤지컬에서 처음 만난 거예요.
어. 아.
네, 딱 그냥 전형적인 그 미드에서 봤던 그 약간 치어리더 할 것 같은
처음에. 음.
아, 그래.
그런 예, 들떠 있고 약간 그 약간 아, 주주요?
아, 항상 들떠 있잖아. 어. 아, 둘이 주주로 만난 거야, 주주?
주주?
어, 주연, 주연.
아, 예, 맞아요.
어, 네네.
주주지.
주주라고.
주주라고
어, 미국에서 다 그렇게 얘기하던데, 주주라고.
어, 주주.
어.
그래서 연인인
연인 역할, 연인. 응.
어.
콘스탄체로 이렇게 나, 만났는데 정말 그 미국의 그 미드에 나오는 딱 그
그래.
딱 그런 스타일이야.
치어리더 백인 들떠 있는 막 발가닥 딱 그런 그 모습이었거든요.
어, 어, 맞아. 항상 들떠 있어. 어, 항상 들떠 있어.
지금은 한 이십 퍼센트만 이제 팔십 퍼센트가 없어진 상태가 이 정도고요.
아, 그래도 뭐 대단하잖아. 그래도 지금도.
워낙 또 직설적으로 말도 막 빡빡 하는 스타일이고 또 저는 이제 뮤지컬에 처음 입문하다 보니까 무섭고 좀 약간 이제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누나를 만나니까 뭐 예를 들어 제가 이제 막 노래를 하면 너 그렇게 노래하면 안 돼!
아, 맞아. 음.
뮤지컬은 그렇게 하면 안 돼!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예, 예, 많이 예.
제가 그랬어요? 어.
오, 저 누나 좀 무섭다.
어.
그래서 처음에는 좀 두려웠는데 알아갈수록 정말 따뜻하더라고요.
음.
이렇게 그냥 어디가 아팠다 이러면 갑자기 이거 목에 좋대 먹어.
어, 턱 던져놓고 가.
예, 그런 스타일 약간
어.
아하.
츤데레 스타일?
아, 그런
그렇게 좀
어.
스타일이네.
챙겨주고 알고 보니까 정말 따뜻한 사람이구나 해서 예전에는 정말 팔 차원이었는데 음. 지금 이제 많이 좋아져서 육 차원 정도로.
아, 육천, 뭐 그렇게 좋아지지도 않았네.
예.
자, 정선아 씨가 후배 김준수는 너무 편하게 일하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제 배우들이나 이제 뮤지컬 배우들 다 본인마다 목 푸는 거, 몸 푸는 게 루틴이 있잖아요.
음.
근데 준수 씨는 정말 너무 부럽기도 하고 근데 너무 대단한 게 그냥 이제 공연하기 전에 우!
음.
하고 해줘요.
오! 어, 맞아, 정확해요, 이제.
진짜 우! 하고 이거 하고 그냥 들어가요, 공연.
어?
근데 잘나 소리가.
어.
그래서 아직 젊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laughs> 저 같은 경우는 그 물, 네, 물, 물 이외에는 잘 안 먹어요.
빨대 물고 하시잖아요.
음.
왜냐면은 물 위에는 왠지 건조해지고 공연 전에, 예, 공연 전에는.
어. 공연 때는 어.
근데 공연 내내 그리고 밤 늦게까지 아, 아아를 먹더라고요.
그게 마를 텐데 커피가.
네, 맞아요.
물 대신 먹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히려 입에 침이 많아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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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이 많아.
좀 빼고 싶어요. 아. 왜냐면 그게 튈까 봐.
아, 그 마치 뭐 다한증처럼 입에 조금.
약간 그러니까
아, 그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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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어, 어,
침이래, 침. 다한증이 아니고.
근데 약간 네, 좀
이야기 쉽게, 어.
근데 진짜 의외다.
실제로
보통은 공연할 때 건조하면 노래가 안 되거든요.
음, 맞아, 그렇지.
목이 아프고 성대가.
타고난 거지, 뭐, 어떻게 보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냥 후후 한 번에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몸을 폼 롤러 하잖아요.
응. 응. 응, 맞아.
근육을 좀 스트레칭을 하잖아요.
맞아. 어.
그것처럼 혀도 이게 노래를 부를 때 혀도 이게 예, 막 근데 좀 꼴보기 싫을 수도 있는데 <laughs> 이게 이렇게 껴요.
아, 아, 좀 늘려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직업인으로서 또 우리가. 아, 그렇게, 어.
근데 이것도 아니고 밑에다
아, 밑에다가.
어, 어.
밑에다 껴요. 근데 처음엔 안 돼. 이렇게 해서 음, 음.
아니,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
아, 원래 처음에 소리가 안 나나.
약간 되게 아름다운 요괴 같은.
아니야, 너무 어울려.
이게 안 돼.
요게요?
근데 근데 진짜 신기한 건 아우 침이 묻었네.
이거 하면 어때?
예.
이거 하면 고음이 잘 나요.
아, 그래.
저는 그거 있잖아요. 모래주머니를 몸에 달았다가
어,
아,
그걸 빼면은 날아갈 것
가벼워지지? 어.
그, 그렇지.
같잖아요. 그게 이
어떤 원리로 그렇지?
어, 어,
폼 롤러 그 원리.
어.
혀를 늘려주고 그게 스트레칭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음이
어, 어.
해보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만약에 뭐 아까 노래 수천 개의 별 이걸 부른다 그러면 이걸로 하는 거예요.
어, 어렵겠다.
모래주머니처럼. 이거 빼면 잘 돼. 수천 개의 별처럼.
아, 아,
아, 그럴 것 같다.
이게 어 그래서 저는 이거를 거의 두 시간을 해요. 끼고 있어요.
아.
매일
그렇게 두
매일
공연 전.
시간을 해?
공연 전에 두 시간.
진짜?
예. 그러니까 그 저 같이 공연하는 사람들은 어, 저 언니가 또 빨대로 저러고 있구나.
아.
그러니까 이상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와, 근데 두 시간이면 거의 뱀처럼 늘어나는 거 같아요.
혀가 늘어나요. 노래가 잘 돼요. 근데 저의, 저의 루틴법인데 그러니까 그런 거를 제가 저는 계속 하는데 우리 준수는
타고난 거지 뭐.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약간 목을 푼다라는 개념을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러니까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도 고음이 그냥 잘 났어요.
응, 응.
타고난 거야.
나 타고났네,
뭐야, 젊다 젊어.
그래서
타고났어.
타고난 거야.
뭐 바로 해도 됐어가지고.
타고난 거야. 응, 응.
타고난 거네.
네,
어.
와.
아직은, 네, 근데 저도 또 애초에
이거 괜히 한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laughs> 아니 왜
그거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혹시 빨대 쓰고 있으면 정호영 씨 한번 한번
있어요, 있어요. 아니 이게 처음 하면
아, 이런 것도 아니거든. 이런 거네.
여,
절대 안 돼요.
이런 거네, 어, 이런 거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바로 물잖아.
안 돼요,
바로
아, 안
이게.
물잖아.
되네.
이 혀에 힘을 길러줘야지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혀를.
이게 안 돼요?
아, 애초에 이게 안 돼?
저도 처음에 안
안 되네.
안 돼.
됐어요.
또 새 거 있어? 해볼래.
어, 여기 많아.
아, 되는데? 어, 너도 돼.
어, 근데 구겨지잖아요.
아, 아, 구기면 안 돼.
구겨지고.
아, 아, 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있잖아. 브릿지 같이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네, 이게 맞아요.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는구나.
늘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혀가 길어지고 늘어나는 거예요.
아, 아, 아하, 아하.
네, 맞아요.
스트레칭을 완전히 해주는 거구나.
스트레치 폼롤러 같이.
우리가 이렇게
홈롤러
네.
피듯이.
같이.
어, 좀 이게 꼴보기 싫긴 한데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나도, 나도 해야겠다 이거.
저희 처음엔 안 됐어요. 이게 노래가 안 돼.
아, 노래까지 해야 돼? 어, 어, 어,
근데 고음을 잘 나게 되더라고요.
어. 어, 오케이.
아, 그게 스트레칭이
어.
스트레칭이.
되는구나.
네.
음.
그러니까 압도적이구나.
음.
자, 우참의 달인입니다. 정선아 씨가 김준수의 상대 역은 극한 직업이라면서요.
저희가 드라큘라라는 뮤지컬을 같이 했는데 그 드라큘라 역이었고요. 드라큘라의 전생의 여자 역인데 전생에 있다가 현생으로 만난 거예요. 드라큘라랑 이제 새로운 연인으로, 미나로.
미나, 응.
그래서 이제 기차역에서 서로를 알아보는, 전생을 알아보는 그
미나. 어.
어, 어, 나 기억 안 나요.
씬이었어요. 네.
미나. 어, 나 기억 안 나.
뮤베, 뮤베.
어, 미나.
죄송해요. 너무 기억 안 나요.
나 기억 안 나요. 어, 그래. 어, 뭐야.
어.
아, 뭐 이거 이제 깨달았나요?
근데 준수 씨가 너무 연기를 진짜 집중해서, 그러니까 혼신을 다해서 하는 분이에요.
어. 어.
이게 온도가 따뜻하고 눈물이 나면 콧물이 나잖아요.
응. 어, 그렇지.
근데 콧물이 나도 나 이런 콧물을 사실 처음 본 게 미나, 나 기억 안 나. 그래서 꿈 같은 데 으 하는데 나오, 나왔다가 들어갔다는데 나오는데 풍선이 미처럼 그 만화 만화처럼 미나.
떨어졌어? 아, 진짜야? 아, 아, 그래?
음. 근데 그거를 정말
이거 영화인데?
있어요, 있어요.
저희가 집중해서 저도 이렇게 눈물이 <laughs> 서로 기억 안 나요 이러는데 기억이 난다고 해야 되나 말아 난다고 해야
그것도 타고났네.
아, 그래?
되나 콧물.
근데 너무 당황하긴 했지만 그냥 저는
근데 진짜 거
어.
여기까지 나왔어요 이게.
맞네.
콧물, 침물 뭐 다 맞네.
예.
어.
아, 그래서 건조하게
아.
좀 물이 많아요.
커피 그래서 커피를 많이 드시는구나.
땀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오히려 건조하게 좀 하고 싶어하는 스타일이에요.
아하. 그럼 더블 캐스팅이면 그 저기 같이 캐스팅된 그 여배우하고도 이런 얘기를 해봤었어?
예, 지금 이렇게 하는데.
야, 그거 저 준수 봤어, 그거 너. 어. 야, 걔, 걔는 뭐냐? 그거 뭐.
자, 명실상부 뮤지컬 디바 정선아 씨가 공연하다가 생사의 갈림길을 오간 적이 있다.
한창 노로바이러스가 창궐했을 때였어요.
음.
그때가 있었어요.
아, 요즘도 또 유행.
요즘도 그래요?
맞아요, 지금.
네.
그래요? 그때는 제가 진짜 굴전을 먹었는데도 생굴도 아니었어요. 굴전은 근데 좀 덜 익었었나요? 그걸 먹었는데 이제 공연을 하는데 아이다.
아니다?
아이다여서 그러니까 의상이 막 길고 꽉 끼고 예.
음, 그러니까 다행이네. 어.
근데 이게 배가 범상치가 않은 거예요.
음.
배에서 소리랑 이런 게 그냥 내가 알던 그게 아니어서 이게 뭐지 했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첫 씬을 하자마자 화장실을 갔는데 화장실을 붙잡고 다음 씬을 못 나가겠는 거예요.
아, 계속 나오는구나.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의 배가 아픈
오, 맞아.
어.
것과 이 바이러스는
와, 달라, 달라, 달라.
어.
이게 그냥 내가 의도치 않게 그냥 계속 뭐,
맞아, 맞아.
어.
몸의 모든 구멍들이 열려있는 느낌이라고 날 거야. 그래서 위로도 토도 나오고 밑으로 화장실 나니까 이게
아, 진짜로?
위아래로 그냥.
아유, 아유, 아유.
그러니까 또 저희는 또 노래할 때 이 배를 쓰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이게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배 힘을 줘야 되는데. 어.
그래서 성인 기저귀를 사라. 그래서 그거를 차고 공연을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요? 진짜요?
왜냐하면 정말 의상 때문에 답이 없었고 또 노래하면서 저도 모르게 아, 너무 나 또 오늘 더러운 얘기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열정이에요.
아니야.
정말 그러니까 공연할 때는 이제 노로바이러스는 이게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근데 그때는 더블도 없으니까 본인이 해야 되는 거예요.
답이 없어. 와.
그러니까 이제 그 기저귀를 차고 했던 기억이.
아이고.
최악이에요. 제가 뮤지컬 배우한테 노로바이러스는
다 걸린 적 있어요?
걸렸어요?
저도 지금 한 네 번 걸렸는데
어어어.
왜 이렇게 많이 걸려?
근데 막 오한이 오는데 요- 열도 나는데 머리 두통도 아파요.
아, 최악이다.
그리고 또 속도 메스꺼워.
맞아, 토 나오고.
아이고.
어, 저도 알라딘 할 때 그래서 제가 예, 걸렸었죠.
이번에요? 어머,
그래서
아이고.
그거 점, 점프하고 이러고 맞아.
그래서 두 번 제가 이 회를 처음으로 못 했는데
아.
이게 네 번을 처음 봤어요, 저.
네 번 걸렸어요.
평생에 한 번은.
네 번 걸렸으면 거의 그냥 노론데 그냥.
그러니까.
아, 우리 사이는 얼마나 되는 단짝일지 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내 단짝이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얼마까지 가능한지 한 분씩 대답을 드릴 수 있을까요?
아, 서로에게.
아, 서로에게 막 억 단위는 될 것 같은데.
네. 서로에게. 오!
저요?
네네.
어, 몇 억이요?
뭐 오억 미만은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제가 또 아무래도 이제 정산을 다 아니까 예, 예, 충분해요.
그럼 일하는 거 아니까. 아, 그 저기 법인 계좌로 들어오면 제하고 주면 되니까.
어, 제가 <laughs> 정산 안 나가면 되거든요.
어, 정확한 거 아니겠어. 어, 어, 그럼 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 뭐.
그런 방법이 있네.
그 정선아 씨 그 빌려줘요?
저요.
그쵸.
어, 어.
어, 있어요.
어, 그래요?
한 이억?
어?
아, 진짜로?
근데 저희가 미리 답변을 받았는데 정선아 씨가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나는 미안하지만 준수뿐 아니라 그 누구에게도 돈을 빌려줄 수 없어.
예?
<laughs> 금전거래는 절대 안 한다는
어떻게 된 거예요?
거래.
주의거든.
근데 저도 사실 돈을 누구한테도 빌려줄 마음이 없어요, 지금은.
표정이 싹 바뀌는데 뭐.
아니, 원래 저래.